화물연대는 올해 안전운임제 영구화를 요구하는 두 차례 대규모 파업을 벌였습니다. 이 파업으로 부산항은 물동량 처리에 차질을 빚었고 화물연대 조합원과 비조합원 사이 충돌도 잇따랐습니다. 하지만 안전운임제를 둘러싼 첨예한 갈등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. 연말기획 김아르내 기자입니다.
노동자는 하나다. 단결해서 투쟁하자.
지난 유월과 지난달 두 차례 열린 화물연대의 대규모 운송 거부 파업. 특히 십육 일간 이어진 지난달 파업은 이천삼 년에 이은 최장기 파업으로 기록됐습니다. 두 차례 파업의 쟁점은 모두 내년부터 효력을 잃는 일몰 법안인 화물차 안전운임제. 화물연대는 최소 운임을 정해 화물 노동자의 과적과 과로를 막기 위한 안전운임제를 영구화하고 적용 품목도 늘려달라고 요구했고, 정부는 삼 년 연장안을 내놔 의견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. 결국 정부가 시멘트 등 일부 품목을 대상으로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는 등 상황은 극단적으로 흘러갔습니다.
화물연대의 자발적 복귀를 더 기다리기에는 우리 앞에 놓인 상황이 매우 긴급하고 엄중합니다.
또 이 과정에서 부산 신항에서는 화물연대 소속 조합원이 운송 중인 비조합원에게 쇠구슬을 쏴 다치게 한 혐의로 구속되기도 했습니다. 한 해 두 번의 파업이라는 진통 속에서도 안전운임제 논의는 결국 한 걸음도 떼지 못한 채 화물연대는 파업을 철회했습니다. 이후 오늘까지 열이틀째 무기한 단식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삼 년 일몰제가 없어지, 안전운임제가 없어진다면 운송시장 이 자체에는 엄청난 그 혼란이 올 것입니다. 과거로 간다면은 당연히 과적이나 과로는 사고는 더 많이 생길 것입니다.
내년 일몰 시효를 일주일 남짓 앞둔 안전운임제. 여당은 원점 재검토를 주장하고 있고 야당이 발의한 삼 년 연장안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 중입니다. 여야가 오는 이십팔 일 국회 본회의에서 일몰제 법안들을 통과시키기로 합의했지만 세부 협의 과정에서 줄다리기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.